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산업단지 내 지붕형 태양광은 환경훼손이 없고 주민 수용성 확보도 용이하다는 점에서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하기에는 최적의 장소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와 같이 지붕형 태양광의 잠재력이 높다는 판단하에 정부 역시 보급 확대를 위해 나서고 있지만 현실은 마냥 희망적이지만은 않습니다. 각 지자체들 사이에서 건물 위 태양광 발전시설에 대하여 이격거리 규제를 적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몇 년간 지자체들은 이격거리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격거리 규제를 조례로 제정한 지자체는 이천십육 년 여덟 곳에서 지난해 백이십팔 곳으로 증가하였습니다. 현재 전국 기초지자체 중 절반 이상인 오십칠 퍼센트가 이격거리 규제를 시행하고 있는 셈입니다. 일례로 전북 익산시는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 이후에 지어진 건축물에 대해 이격거리 규제를 적용하고 있으며, 충북 옥천군 역시 군내에 있는 모든 건물에 대해 준공일 기준으로 오 년이 지난 건물에만 태양광 개발행위 허가를 내어주고 있습니다. 충남 서산시 역시 태양광 발전시설에 대한 이격거리 규제를 토지와 건축물에 동일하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산업부는 지난 이천십칠 년 태양광 발전시설 입지 가이드라인을 통해 지자체장이 태양광 시설에 대한 이격거리 기준을 설정하여 운영하지 못하도록 했고, 예외적으로 설정하는 경우에는 최대 백 미터를 초과할 수 없도록 하였습니다. 하지만 가이드라인 발표 이후 현재까지 이격거리 규제를 폐지한 지자체는 전무하고 오히려 규제를 새로 도입하는 지자체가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 토지형 태양광 발전 사업의 입지가 크게 축소된 상황에서 지붕형 태양광에까지 규제가 생긴다면 중소형 태양광 사업은 크게 위축될 수밖에 없는 것은 불보듯 뻔한 사실입니다. 특히 일부 편법을 저지르는 사업자들 때문에 태양광 사업 자체를 규제하는 것은 에너지 전환 및 탄소 중립 정책에 역행하는 것으로서 전체 사업을 대상으로 이격거리를 규제할 것이 아니라 문제가 되는 사업자들을 단속해서 솎아내는 방법이 가장 현실적인 대책이 될 것입니다.
한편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신재생에너지 금융지원 자금으로 총 오천육백십억 원을 배정하고 이중 산업단지 태양광 예산을 천오백억 원 규모로 책정하였습니다. 산업단지 태양광은 산단 또는 개별 입지 공장 지붕, 창고, 주차장 등을 활용해 태양광 발전소 설치를 희망하는 공장주나 임대 사업자를 대상으로 설치 비용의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일 점 칠오 퍼센트의 장기 저리로 지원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여기에 올해 신설된 도심 태양광 예산에도 이백억 원을 책정하였습니다. 도심 태양광은 주택, 상업건물, 교육시설 등 기존 건축물의 용도를 훼손하지 않고 활용하는 도심 태양광 시설에 융자를 지원해주는 사업을 말합니다. 정부는 올해의 경우 건축물 대상으로 확인이 가능한 건축물 및 부속시설물, 주차장 등을 대상으로 지원하고 향후 철도, 도로 등 건축물 외 시설물까지 지원 대상을 단계적으로 확대한다는 구상입니다. 하지만 중소기업들은 이러한 금융 지원을 받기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정부의 지원금이 산업단지 내 모든 기업에 주는 것이 아니라 금융기관의 엄격한 심사 조건을 통과한 기업에만 제한된다는 것이 업계의 지적입니다. 산업단지 내 기업은 대부분 중소기업들로서 대출이 있거나 이미 다른 곳에 담보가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자금의 유동성에 문제가 생겨 신용평가 등급이 하락한 기업들도 많은 실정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산단 내 기업들이 금융기관의 엄격한 심사 요건을 통과하지 못하고 결격 사유에 해당이 되는 등 쉽게 지원을 받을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지난 사월 더불어민주당 허영 의원은 잠재력이 큰 산업단지 지붕형 태양광의 실질적인 지원을 돕기 위해 산업 직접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였습니다. 개정안은 산업단지 관리기관이 입주기업에 대한 공장이나 창고 지붕과 같은 유휴공간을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의 이용 및 보급 촉진에 관한 시설 개선과 확충 사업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허 의원은 산업단지 내 공장 지붕에 태양광을 설치하는 데 있어 가장 큰 걸림돌은 입주기업의 파산과 이전 등으로 인한 사업기간 확보가 불확실한 점이라며 대부분의 기업이 담보를 통한 부채로 추가 담보 설정이 어려운 상황으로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 마련이 필요해 법안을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무엇보다 이격거리 규제에 관해서는 정부 정책과 지자체별 엇박자를 정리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때입니다. 정부는 지붕형 태양광을 적극 장려하고 있으나 정작 지자체는 조례를 통해 할 수 없도록 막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입니다. 정책은 통일성이 있어야 하지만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지 몰라 결국 낭패를 보는 것은 신규 사업주분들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산업통상자원부의 관계자는 이격거리 규제가 통일이 되지 않아 태양광 신규 사업자 및 시공업체 등이 사업 진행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만큼 산업부에서도 이격거리 규제에 대한 일원화된 개선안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힌 만큼 조속히 여러가지 문제점들이 해소되어 안정적인 투자 환경이 조성될 수 있을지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한편 태양광 발전 사업은 토지 및 건물 등 유휴부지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한 다음 여기서 생산되는 전기를 공기업인 한국전력공사 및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를 가지고 있는 대형 발전사에 판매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사업입니다. 특히 저금리 시대에 안정적인 연금식 수익을 장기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니어 투자자분들의 노후 대책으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저렴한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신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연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